전유진, 새벽 2시 퇴근길 집에서 오열, 깨끗한 집, 푸짐한 식탁, 손편지. 누가 이 모든 것을 준비했나? 감동의 비밀 공개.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새벽 2시에 집에 도착해 폭풍 오열한 사연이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쁜 스케줄을 마치고 지친 몸으로 집에 들어선 그녀를 맞이한 것은 깨끗하게 정리된 집, 식탁 위에 차려진 그녀의 최애 음식들, 그리고 따뜻한 손편지 한 장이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서프라이즈는 누구의 작품일까요? 팬들은 물론 네티즌들까지 이 비밀의 주인공을 추측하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새벽 2시, 전유진을 맞이한 기적 같은 풍경. 6월 15일 새벽 2시, 전유진은 KBS 불후의 명곡 녹화와 지방 행사를 마치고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자택으로 돌아왔습니다. 연속된 스케줄로 지쳐있던 그녀는 문을 열자마자 믿을 수 없는 광경에 말을 잃었습니다. 평소 바쁜 일정 탓에 어수선했던 집은 마치 새 집처럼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은은하게 반짝이는 바닥과 정돈된 소파로 집안은 환해졌고 주방 식탁에는 그녀가 사랑하는 떡볶이, 김밥, 치킨, 그리고 디저트로 초콜릿 케이크까지 푸짐하게 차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전유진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식탁 위에 놓인 손편지였습니다. 편지에는 별표 별표 유진아, 항상 고생 많아. 오늘만큼은 편히 쉬어. 별표 별표라는 짧지만 따뜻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광경을 본 전유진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주진이의 진심을 통해 이 순간을 팬들과 공유하며 너무 감동해서 심장이 터질 뻔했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오열 장면에 함께 울며 누가 이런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거지? 라며 궁금증을 쏟아냈습니다. 이 사건은 전유진의 팬덤 진심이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모두의 예상을 뒤엎은 비밀의 주인공. 전유진의 감동적인 사연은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네티즌들은 서프라이즈의 주인공이 누구일지 추측하며 다양한 썰을 제기했습니다. 첫 번째로 떠오른 이름은 전유진의 소속사 대표였습니다. 그녀가 소속된 스타엔터테인먼트의 대표는 평소 전유진을 딸처럼 아끼며 스케줄 관리와 개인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녀의 절친인 트로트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전유진과 미스트롯 시절부터 돈독한 우정을 유지하며 종종 서로의 집을 방문해 요리를 나눠 먹는 모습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팬클럽 진심이들의 리더였습니다.
전유진의 팬덤은 그녀의 생일과 데뷔 기념일마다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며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전유진은 6월 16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서프라이즈의 주인공이 바로 자신의 어머니임을 밝혔다. 그녀의 어머니는 전유진이 지방 스케줄로 집을 비운 사이 3일 동안 집을 정리하고 음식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손편지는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메시지로 전유진의 피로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최고의 조력자 어머니의 사랑, 그리고 가족의 팀워크. 전유진의 어머니는 평소에도 딸의 바쁜 일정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든든한 조력자였습니다. 그녀는 전유진이 미스트롯을 통해 데뷔한 이후 뒤에서 묵묵히 지원하며 딸의 성공을 응원해왔습니다. 이번 서프라이즈는 전유진이 최근 과도한 스케줄로 건강을 챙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전유진의 최애 음식인 떡볶이와 김밥을 직접 만들고 치킨과 케이크는 그녀가 좋아하는 맛집에서 공수해오는 정성을 보였습니다. 집 정리 또한 어머니 혼자만의 노력은 아니었습니다. 전유진의 오빠가 청소와 물품 배치를 도왔으며 이 과정에서 가족 모두가 비밀리에 준비를 진행했습니다. 전유진은 라이브 방송에서 엄마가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며 내가 힘들 때마다 엄마는 늘 곁에 있었다 하고 울먹였습니다. 이 장면은 방송 시청자 3만 명 이상의 공감을 얻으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유진이 엄마 최고, 가족의 사랑이 진짜 감동이다라며 댓글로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 사건은 전유진의 인간적인 면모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바쁜 2025년, 지친 스타에게 찾아온 가장 큰 위로. 2025년은 전유진에게 가장 바쁜 해 중 하나였습니다. 미스트롯 우승 이후 그녀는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로 방송, 콘서트, 행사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올해 초 그녀는 KBS 불후의 명곡에서 3연승을 기록하며 트로트 여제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지방 행사만 월 10회 이상 소화하며 연수입은 약 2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유튜브 채널 유진이의 진심은 구독자 50만 명을 돌파하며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매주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이야기를 나누며 진솔한 모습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쁜 스케줄은 그녀의 건강에 적신호를 켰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새벽 3시에 퇴근하는 날이 많다며 가끔은 너무 외롭고 지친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어머니의 서프라이즈는 전유진에게 그 어떤 것보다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유진이가 다시 힘낼 수 있을 것 같다며 그녀의 재충전을 응원했습니다. 진정성이 만든 사회적 파장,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
전유진의 오열 사연은 팬덤 진심이들을 넘어 일반 네티즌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실시간 시청자 5만 명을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고 관련 클립은 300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어머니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가족의 사랑이 최고의 선물이라는 메시지를 SNS에 공유했습니다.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는 #전유진 서프라이즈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올랐습니다. 한 팬은 유진이의 눈물을 보니 나도 울었다. 엄마의 손편지가 너무 따뜻하다고 댓글을 남겼고 또 다른 팬은 유진이가 힘들 때마다 팬들이 더 힘이 될 것이라며 지지를 보냈습니다. 이 사건은 스타도 결국 사람이다, 가족이 최고의 힐링이라는 공감대를 형성하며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진심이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전유진을 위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6월 20일 예정된 팬미팅에서 팬들은 그녀에게 손편지 1000통과 선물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전유진의 사연은 트로트 스타들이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인간적인 고민과 감정을 가진 존재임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녀의 진솔한 모습은 팬들과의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며 트로트 시장의 대중성을 높였습니다. 트로트는 2020년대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을 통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장르로 성장했습니다. 전유진은 이 흐름 속에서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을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활동은 트로트 가수들의 새로운 소통 방식을 보여줍니다. 기존 TV 방송 중심이던 트로트 시장은 유튜브와 SNS를 통해 팬들과 직접 연결되며 확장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이번 사건은 콘텐츠 산업에서 진정성의 가치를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눈물과 어머니의 손편지는 단순한 서프라이즈를 넘어 팬들과의 신뢰를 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전유진의 진솔한 콘텐츠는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전유진과 그녀의 가족이 보여준 따뜻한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음악과 이야기들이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지난 6월 15일 새벽 2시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바쁜 스케줄을 마치고 집에 도착해 폭풍 오열한 사연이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친 몸으로 집에 들어선 그녀를 맞이한 것은 깨끗하게 정리된 집과 식탁 위에 차려진 그녀의 최애 음식들, 그리고 따뜻한 손편지 한 장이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서프라이즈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전유진의 어머니로 밝혀져 팬들은 물론 네티즌들까지 함께 울고 웃으며 가족의 사랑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친 딸을 위한 어머니의 3일간의 비밀 작전. 전유진은 KBS 불후의 명곡 녹화와 지방 행사를 마치고 자택으로 돌아왔습니다.
연속된 스케줄로 지쳐 문을 열자마자 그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에 말을 잃었습니다. 평소 바쁜 일정 탓에 어수선했던 집은 마치 새 집처럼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주방 식탁에는 그녀가 사랑하는 떡볶이, 김밥, 치킨, 그리고 디저트로 초콜릿 케이크까지 정성스레 차려져 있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끈 것은 식탁 위에 놓인 손편지였습니다. 편지에는 유진아, 항상 고생 많아. 오늘만큼은 편히 쉬어라는 짧지만 따뜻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광경을 본 전유진은 주저앉아 눈물을 쏟았고 자신의 유튜브 채널 유진이의 진심을 통해 이 순간을 팬들과 공유하며 너무 감동해서 심장이 터질 뻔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오열 장면에 함께 울며 누가 이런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건지 궁금증을 쏟아냈습니다. 소속사 대표, 절친 트로트 가수 김다현, 팬클럽 진심이들의 리더 등 다양한 추측이 오갔지만 진실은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전유진은 다음 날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서프라이즈의 주인공이 바로 자신의 어머니임을 밝혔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전유진이 지방 스케줄로 집을 비운 사이 3일 동안 집을 정리하고 음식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손편지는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메시지로 딸의 피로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진심 어린 선물이었다고 합니다. 전유진의 인간적인 면모와 가족의 소중함 재조명. 전유진의 어머니는 평소에도 딸의 바쁜 일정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묵묵히 지원해온 든든한 조력자였습니다. 이번 서프라이즈는 전유진이 최근 과도한 스케줄로 건강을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최애 음식인 떡볶이와 김밥을 직접 만들고 치킨과 케이크는 그녀가 좋아하는 맛집에서 공수해오는 정성을 보였습니다. 집 정리 역시 전유진의 오빠가 청소와 물품 배치를 도우며 가족 모두가 비밀리에 준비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전유진은 라이브 방송에서 엄마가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며 내가 힘들 때마다 엄마는 늘 곁에 있었다고 울먹였습니다. 이 장면은 방송 시청자 3만 명 이상에게 큰 공감을 얻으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유진이 엄마 최고, 가족의 사랑이 진짜 감동이다라며 댓글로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 사건은 전유진의 인간적인 면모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티즌들은 스타도 결국 사람이다. 가족이 최고의 힐링이다라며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진정성으로 소통하다. 2025년은 전유진에게 가장 바쁜 해 중 하나였습니다. 미스트롯 우승 이후 그녀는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로 방송, 콘서트, 행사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올해 초 KBS 불후의 명곡에서 3연승을 기록하며 트로트 여제로서의 입지를 굳혔고 지방 행사만 월 10회 이상 소화하며 연수입은 약 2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유튜브 채널 듀진이의 진심은 구독자 50만 명을 돌파하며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 자리 잡았고 매주 라이브 방송을 통해 진솔한 모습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쁜 스케줄은 그녀의 건강에 적신호를 켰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새벽 3시에 퇴근하는 날이 많다며 가끔은 너무 외롭고 지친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어머니의 서프라이즈는 전유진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팬들은 듀진이가 다시 힘낼 수 있을 것 같다며 그녀의 재충전을 응원했습니다. 전유진의 오열 사연은 팬덤 진심이들을 넘어 일반 네티즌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실시간 시청자 5만 명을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고 관련 클립은 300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어머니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가족의 사랑이 최고의 선물이라는 메시지를 SNS에 공유했습니다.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는 전유진 서프라이즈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올랐습니다. 이 사건은 트로트 스타들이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인간적인 고민과 감정을 가진 존재임을 보여주며 그녀의 진솔한 모습은 팬들과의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고 트로트 시장의 대중성을 높였습니다. 2020년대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을 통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장르로 성장한 트로트 흐름 속에서 전유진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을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활동은 트로트 가수들의 새로운 소통 방식을 보여주며 기존 TV 방송 중심이던 트로트 시장이 유튜브, SNS를 통해 팬들과 직접 연결되며 확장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전유진의 이번 사건은 콘텐츠 산업에서 진정성의 가치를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눈물과 어머니의 손편지는 단순한 서프라이즈를 넘어 팬들과의 신뢰를 쌓는 계기가 되었고 전문가들은 전유진의 진솔한 콘텐츠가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고 평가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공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새벽 2시에 집에 도착해 폭풍 오열한 사연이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쁜 스케줄을 마치고 지친 몸으로 집에 들어선 그녀를 맞이한 것은 깨끗하게 정리된 집, 식탁 위에 차려진 그녀의 최애 음식들, 그리고 따뜻한 손편지 한 장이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서프라이즈는 누구의 작품일까요? 팬들은 물론 네티즌들까지 이 비밀의 주인공을 추측하며 열광했습니다. 새벽 2시의 기적, 지친 딸을 위한 어머니의 따뜻한 선물. 지난 6월 15일 새벽 2시, 전유진은 KBS 불후의 명곡 녹화와 지방 행사를 마치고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자택으로 돌아왔습니다.
연속된 스케줄로 지친 그녀는 문을 열자마자 믿을 수 없는 광경에 말을 잃었습니다. 평소 바쁜 일정 탓에 어수선했던 집은 마치 새 집처럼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죠. 거실은 반짝이는 바닥과 정돈된 소파로 환해졌고 주방 식탁에는 그녀가 사랑하는 떡볶이, 김밥, 치킨, 그리고 디저트로 초콜릿 케이크까지 차려져 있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끈 것은 식탁 위에 놓인 손편지였습니다. 편지에는 별표 별표 유진아, 항상 고생 많아. 오늘만큼은 편히 쉬어. 별표 별표라는 짧지만 따뜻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전유진은 이 모든 광경을 보고 주저앉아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주진이의 진심을 통해 이 순간을 팬들과 공유하며 별표 별표 너무 감동해서 심장이 터질 뻔했다. 별표 별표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오열 장면에 함께 울며 누가 이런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거지? 라며 궁금증을 쏟아냈습니다. 이 사건은 전유진의 팬덤 진심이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은 비밀의 주인공. 전유진의 감동적인 사연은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네티즌들은 서프라이즈의 주인공이 누구일지 추측하며 다양한 설을 제기했죠. 첫 번째로 떠오른 이름은 전유진의 소속사 대표였습니다. 그녀가 소속된 스타엔터테인먼트의 대표는 평소 전유진을 딸처럼 아끼며 스케줄 관리와 개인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녀의 절친인 트로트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전유진과 미스트롯 시절부터 돈독한 우정을 유지하며 종종 서로의 집을 방문해 요리를 나눠 먹는 모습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팬클럽 진심이들의 리더였습니다. 전유진의 팬덤은 그녀의 생일과 데뷔 기념일마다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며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전유진은 6월 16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서프라이즈의 주인공이 바로 자신의 어머니임을 밝혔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전유진이 지방 스케줄로 집을 비운 사이 3일 동안 집을 정리하고 음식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손편지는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메시지로 전유진의 피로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선물이었죠. 어머니의 사랑, 가족의 헌신, 전유진을 지탱하는 힘. 전유진의 어머니는 평소에도 딸의 바쁜 일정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조력자였습니다. 그녀는 전유진이 미스트롯을 통해 데뷔한 이후 뒤에서 묵묵히 지원하며 딸의 성공을 응원해왔습니다. 이번 서프라이즈는 전유진이 최근 과도한 스케줄로 건강을 챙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전유진의 최애 음식인 떡볶이와 김밥을 직접 만들고 치킨과 케이크는 그녀가 좋아하는 맛집에서 공수해왔습니다. 집 정리도 어머니 혼자만의 노력은 아니었습니다.
전유진의 오빠가 청소와 물품 배치를 도왔으며 이 과정에서 가족 모두가 비밀리에 준비를 진행했습니다. 전유진은 라이브 방송에서 별표 별표 엄마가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며 내가 힘들 때마다 엄마는 늘 곁에 있었다 별표 별표고 울먹였습니다. 이 장면은 방송 시청자 3만 명 이상의 공감을 얻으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유진이 엄마 최고, 가족의 사랑이 진짜 감동이다라며 댓글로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 사건은 전유진의 인간적인 면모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떠올리게 했습니다. 20억 소녀 전유진의 고충과 가족의 위로. 2025년은 전유진에게 가장 바쁜 해 중 하나였습니다. 미스트롯 우승 이후 그녀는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로 방송, 콘서트, 행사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올해 초 그녀는 KBS 불후의 명곡에서 3연승을 기록하며 트로트 여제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지방 행사만 월 10회 이상 소화하며 연수입은 약 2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유튜브 채널 유진이의 진심은 구독자 50만 명을 돌파하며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매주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이야기를 나누며 진솔한 모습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쁜 스케줄은 그녀의 건강에 적신호를 켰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별표 별표 새벽 3시에 퇴근하는 날이 많다며 가끔은 너무 외롭고 지친다 별표 별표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어머니의 서프라이즈는 전유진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유진이가 다시 힘낼 수 있을 것 같다며 그녀의 재충전을 응원했습니다.